아씨. 좆됐다 이거. 아. 야, 엎드려라 좀 씨! 그렇지! 각 안 나오잖아 이러면! 들어와 들어와. 그렇지. 오케이, 좋았어. 아니 왜 배열기가 하나도 안 나오냐? 없네. 태이고 너무 오랜만에 하는데? 큰일 났다. 복귀하고 나서 운전 많이 좋아지셨네요. 그러게요. 차 뒤집은 거 뒤집은 적 없는 듯? 지금까지? 와, 야 이거 못 잡겠다. 큰일 났다. 단차가 있네? 아, 단차가 있는 줄 몰랐는데. 제가 본 게 맞으면은 머리 맞췄거든요, 지금? 그렇지. 이 자석 이거 못 들을 줄 알았어? 잘못 들은 거 아니면 차 소리가 하나 난 거 같은데? 맞네. 그래, 소리 났었어. 얘 왜 손 들고 있어요? <laughs> 아이씨. 세 번째 페이지에 18명 맞냐 이거? 그래서 진짜 그 경쟁전 그 보상 시스템에 대해서 스쿼드랑 솔로랑 이렇게 구분해가지고 보상을 좀 달콤한 걸로 줘야 돼. 민경이 와씨 좋은데? 14명 자리도 좋고. 아, 여기가 뭐지? 주유소 같은 건가? 아, 안되겠다, 안되겠다. 다음 자기장에 들어가겠다 여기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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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를 어떻게 잡아야 되냐. 자기장 재수없으면 한번 또 걸릴 텐데. 내가 먼저 들어가자. 와, 쏜다! 씨! 오, 나이스. 오키, 잡았구연. 얘 모르네, 죽었는지. 에미사구야? 어이구야, 어이구야. 어이구. 좀 쏠 줄 아시네. 와, 근데 얘가 이겼어! 아니, 야, 그거를 못 잡냐? 숫자가 좀 안 맞는데? 여기 안에 있는 거 아니야, 아마? 어? 아니네. 아, 그리고 이런데 저기 샷건 좀 재나게 하지 마세요. 어? 총 바꿔가지고 문 여는 순간 바로 심장마비 걸린다니깐? 얘가 애답이구나. 한 번 더 쏴봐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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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그만 쏴줘. 오케이, 잡았다잉? 풀렸어요 지금. 여기까지 간 다음에 와우, 얘도 잡았어? 다 풀렸어 지금? 앞에 돌까지 가면 되겠다. 하, 굳이 안 감. 수고링. 아, 진짜 이번 판에 진짜 조금 먹을 거야. 노잼 엔딩이라도 치킨은 먹어야겠어. 와, 이게, 야, 어떡하면 한 대도 못 때릴 수가 있... 아, 비슷한데? 그래도 위치 알았으니까 됐다. 이동하는 것도 다 보이겠다. 설마 이거 단차 같은 걸로 이게 되나? 앉아서 가면? 좀 사곤데 그럼? 아니, 있네요. 뭐야, 이거 안 맞아. 아, 이게 아닌가? 아, 잘못 본 건가? 아, 나도 가야 되네.
나이스! 뭐야. 드디어 치킨 먹네.